한강 작가의 노벨 문학상 수상 등으로 전남의 독서 열기가 눈에 띄게 높아졌습니다. 도민 일 인당 독서량은 꾸준히 증가해 이제는 전국 평균을 넘어섰지만 여전히 책을 접하기 어려운 지역이 많아 문화 격차가 심화되고 있습니다. 서일영 기자입니다.
육 년 전 은퇴한 남편과 함께 집을 개조해 책방으로 꾸민 안숙희씨. 서너 명이면 가득 차는 좁은 공간이지만 반가운 손님의 발길이 날마다 이어집니다.
어, 이건 아예 없어.
아, 제 표지가 그렇네.
어.
표지가 바뀌었네.
어, 한 질만 지금 사다 놓은 거야.
그럼 제가 이걸 그대로 해.
모든 책을 주인 부부가 직접 읽은 뒤 손님 취향에 맞게 골라주는 맞춤형 방식. 그래서 예약제로만 운영됩니다. 고요한 공간에서 취향에 맞는 책을 고를 수 있다 보니 책 애호가들에게 입소문을 탔습니다.
여러 권을 산다 그러면 한 십만 원, 이십만 원 이렇게 나가버리니까. 근데 거기서 제가 안 맞는 거면 읽다가 또 못 읽게 되면 돈이 날아가는 거잖아요. 근데 사장님이 추천해 주시는 건 그런 게 없더라고요.
이 같은 지역 서점은 단순히 책을 파는 곳을 넘어 세대를 잇는 문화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고령화와 인구 감소 시대, 지역 소멸의 해법으로까지 주목받는 이유입니다.
십 대든 이십 대든 사십 대, 오십 대부터 다양한 계층을 불문하고 책을 매개로 그분들하고 얘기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한강 작가의 노벨문학상 수상은 이 같은 지역 문화에 다시 불을 지폈습니다. 전남의 일 인당 독서량은 이천십구 년 이후 꾸준히 증가해 이천이십삼 년 처음 전국 평균을 넘어섰습니다. 지난해 공공도서관 이용자 수와 대출 건수 역시 전년 대비 각각 십오 퍼센트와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. 하지만 인구 소멸 등의 영향으로 지역 간 문화 불균형은 여전합니다. 지난해 기준 전국에서 서점이 한 곳도 없거나 한 곳뿐인 지역은 모두 스물일곱 곳이었는데요. 그중에서 이십오 퍼센트인 일곱 곳이 함평과 진도 등 전남이었습니다. 또 전남에는 칠십칠 개의 공공도서관이 있지만 절반 가까운 사십 퍼센트가 동부권에 몰려있고 시단위 공공도서관 수를 비교해봐도 순천, 여수, 광양에 편중돼 있습니다.
문화시설에 접근하기 어려운 분들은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좀 지역에 안착을 하는 그 지역 소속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지역 커뮤니티 공간으로서 사회적 역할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지원해 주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.
실제 소멸 위기를 겪고 있는 전북 고창에선 전국 최초로 서점 마을을 열어 관광객은 물론 지역민의 발길까지 붙잡고 있습니다. 책을 통해 사람과 지역을 잇는 독서 공동체가 지역 소멸의 또 다른 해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서일영입니다.